예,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은 뿌리는 어, 영남 지역의 가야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뿌리는 가야에 두고 있지만 이쪽 지역의 운봉고원에 이 가야 세력이 넘어와서 이 지역에 기반을 닦고 수십 년 동안 세력을 키워서 영남 지역의 이 가야 못지않는, 어떻게 보면 음, 현지 세력화된 이 가야 왕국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야의 역사를 땅 깊숙이 품고 있는 이곳은 호남을 대표하는 역사 문화의 도시 남원입니다. 국립완주문화재연구소가 호남 지역 가야 문화의 비밀을 연구하기 위해 이곳 남원에 첫 발자국을 내딛었습니다. 호남 지역 대가야 문화의 흔적이 숨겨져 있는 곳, 바로 남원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입니다. 이곳에 위치한 사십여 개의 고분에는 이 지역을 지배하고 있던 토착 정치체와 당시 서쪽으로 세력을 확대하고 있었던 대가야의 교섭 양상이 수많은 유물을 통해 확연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호남 지역의 가야 문화를 만나러 가볼까요?
이번에 국립완주문화재연구소에서 발굴한 남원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은 사적으로 지정된 그 전북 지역의 중요한 가야 유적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세계유산 등재를 추진 과정에 있고 그거와 관련된 그 가야 고분군의 복원 정비, 그리고 아울러 가야의 실체 규명을 위해서 완주연구소에서 작년에 의해서 올해까지 그 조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조사 성과와 중요한 유물의 출토 과정은 보시는 것과 같겠습니다.
이 고분군에는 약 사십여 개의 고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 능선을 따라 어, 고분군들이 위치하고 있고요. 이 저희가 지금 발굴하고 있는 이 삼십 호분은 이 주 능선에서 약간 측면에 위치하고 있는 고분이 되겠습니다. 저희 국립완주문화재연구소에서는 이 고분에 대해서 발굴 조사를 시, 시작을 해서 어느 정도 성과가 어, 확인이 되었습니다. 발굴 조사 결과 가야 고분의 특징들이 여실히 보여지고 있습니다. 고분의 가장자리에는 흙으로 쌓아올렸던 흙둑의 양상들이 정연하게 주변을 돌아가면서 보여지고 있고요. 그 내부에는 이 지하로 만든 이 안에 이 석곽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석곽 같은 경우에는 강돌로 쌓아 올려진 어, 긴 장방형의 형태를 띠고 있어서 전형적인 가야 묘제의 그런 무덤의 형식들을 어, 갖추고 있고, 내부에서도 어, 똑같이 가야 토기와 그 다음에 철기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곳은 두락리 삼십 호분의 매장 주체부입니다. 어, 매장 주체부는 가로 길이 칠 미터, 세로 길이 일 미터, 깊이 일 점 팔 미터 정도의 규모입니다. 벽체는 주변에 있는 강돌들을 주워 모아서 쌓아 올렸고요. 뚜껑돌은 그 주변에 있는 큰 돌들을 끌어다가 돌을 깨가지고 가공해서 만들었습니다. 안에서는 그 관정이나 그 꺽쇠같이 그 목관묘 형식을 그 추정할 수 있는 자료들이 일부 확인이 되었지만, 안타깝게도 그 많은 도굴 행위들이 베풀어져서 그 맥락을 가지고 출토된 유물이 상당히 적은 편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그 봉분 주변이 그 화산의 분화구, 크레이터 형태로 지금 다 깔때기 모양 비슷한 형태로 지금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무덤의 분구를 조성하기 위해서 그 봉분의 뼈대를 만든 것인데요. 이쪽 지역에서는 일반적으로 토제라고 지칭되고 있습니다. 매장 주체부를 만들기 위해서 봉분의 중앙부를 대파기를 하고 그 안에다 돌들을 쌓아서 벽을 만듭니다. 토제를 조성한 다음에 커다란 돌들을 올려서 뚜껑돌을 만든 다음에 어, 무덤 주인의 그 장례를 마무리하게 되는데요. 무덤 서북쪽 담벽에 도굴꾼들이 설치해 놓은 도굴갱입니다. 이 파란색 안쪽 페인트의 구덩이가 도굴갱인데요. 어, 보시다시피 무덤의 서쪽 벽을 완전히 파괴하고 들어가서 그 무덤 안쪽으로 진입한 흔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장면은 무덤의 뚜껑돌을 드러낸 직후의 모습입니다. 지금 완전히 벽석이 무너진 상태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셨다시피 무덤의 뚜껑돌도 상당히 많은 부분 주저앉은 파손된 형태로 확인이 되었는데, 이 형태가 도굴 이전에 일어난 것인지, 다시 말해 봉분 상부를 구성하던 흙들의 무게, 즉 토압을 못 이겨서 무덤이 주저앉아 버린 것인지, 아니면 도굴이 이루어지는 행위 과정에서 무덤이 파손된 것인지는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굉장히 훼손이 심한 모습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대신에 그 옛날 이 지역을 호령했던 고위 기마무사들의 흔적을 확인할 수 있는 일부의 그 철촉들과 그리고 말꾸미개로 보이는 그 사행상 철기, 그리고 금제 장식품으로 장식된 그 칼꽂이 등이 확인돼서 어느 정도 이 매장 주체부에 묻힌 피장자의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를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마무사 혹은 말을 타고 군사와 관련된 활동을 하던 사람이 매장 주인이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락리와 유곡리 삼십 호분은 인접한 삼십이 호분과 같이 피장자 안치를 위한 주석각과 유물 부장을 위한 부장각이 따로 설치된 구조입니다.
부장각은 매장 주체부 북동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조사 당시 활석으로 만든 개석 총 열한 매가 덮여져 있었습니다. 부장각의 제원은 길이 약 삼 점 일 미터, 너비 영 점 사 미터, 깊이 영 점 팔 미터입니다. 벽석의 구조는 최하단석은 세로 세워쌓기 하였고 상단은 허튼층으로 약 오 단가량 축조하였습니다. 부장각에서는 조사 당시 도굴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내부에서는 대가야식 토기가 확인되었습니다. 토기는 약 이 열로 배치되어 있으며 북서쪽으로는 유계장경호, 단경호, 통영기대 등 소형 토기류가 부장되었고 동남쪽으로는 발형기대와 같이 대형 토기류가 부장되었습니다. 부장각에서 주목할 점은 토기 내부에서 패각류가 매납된 점입니다. 패각류가 매납된 것은 부장 당시 음식물 공원 행위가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핏불 고동과 우럭 조개가 확인되었는데 핏불 조개는 서해안에서 주로 서식하고 있고 우럭 조개는 주로 남해안에서 서식하고 있어서 당시에 서해안과 남해안과의 관계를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남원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은 전라북도 동부 산악지대인 운봉고원의 최대 중심 고분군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군산대학교 박물관에서 실시한 지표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 고분군 안에는 사십여 기의 고분이 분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십여 기에 대한 고분 발굴 조사가 전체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일부 고분에 대해서만 지금 발굴 조사가 이루어져 왔기 때문에 현재 고분군의 성격과 관련해서는 아직 알 수가 없다고 예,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발굴 조사를 통해서 고분군의 성격과 그 고분군 조형 시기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앞으로의 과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남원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에 대한 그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